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협동 로봇입니다. 이제 사람과 같이 일할 수 있게끔 각 축에 토크 센서가 이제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제 주로 쓰이는 공정은 뭐 산업용보다 속도는 이제 70에서 한 80% 정도 수준이지만 이제 펜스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네, 주로 이제 적용되는 사례는 이제 machine tending, 네, CNC 공작기계의 문을 닫고 열거나 아니면은 이제 공작물을 넣는 용도로 주로 많이 쓰이고, 아니면 볼트 러너나 너트 runner를 착용해서 이제 조이거나 사람을 옆에서 같이 일할 수 있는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밑에 있는 스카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축으로 이루어져서 이제 로봇 중에서는 가장 속도가 빠른 로봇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다관절 로봇 대비해서 한 1.5배 정도 빠르고, 아까 소개해드린 이제 협동 로봇 대비해서는 속도가 한 2배 정도 빨라요. 대신에 이제 축이 4개이기 때문에 6축 다관절 로봇보다는 이제 비교적 그 자유도는 떨어지지만은 단순한 공장에 대해서는 이제 빠른 takt time과 저렴한, 또 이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킨테스 전시회에 저희가 출품한 제품은 KMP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KMP에 대한 모델은 저희가 400kg부터 1.5톤, 3톤까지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는 이제 SLAM 방식과 QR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이 QR 방식 내지는 이제 SLAM 방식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 제품은 QR과 SLAM 방식을 동시 지원하는 것이 장점입니다. 저희 제품의 경로 허용 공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10mm입니다. 그리고 QR에 인식되어 있는 구간에서는 그 공차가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저희가 주행 경로가 QR코드 기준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5mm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저희는 한국 공장의 특성화를 위해 가지고 차지 존에 대한 운영이 시간과 배터리 두 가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장의 대부분의 점심시간은 12시와 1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시간에 저희 AGV 모델은 충전을 하고 실제 작업자가 일하는 시간에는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는 WCS라고 하는 통합 관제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WCS라고 하는 통합 관제 시스템은 한 대부터 한 200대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대수에 따라서 허용 공차가 변경되는 타사 모델보다는 더욱 경쟁력 있게 수량이 아무리 많이 늘어나도 허용 공차에 대한 변경은 없습니다.
보호 등급이 IP 등급 54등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IP 등급 54등급은 기타 먼지와 약간의 수분 정도는 그 외부 환경에 그 큰 장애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요. 저희가 인증서 자체는 이제 UL 인증과 CE 인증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유럽에서 기준하고 있는 UL 인증은 이제 까다롭기로 소문난 인증입니다. 그로서 그 자율안전주행에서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형이잖아.